오늘 말씀의 제목은 뭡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성전을 향하여. 오늘 위임식이기 때문에 제가 한 주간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기도하면서 어느 날보다도 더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신 마음은 참 솔로몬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귀한 종 솔로몬이 하나님의 귀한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그런 예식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성전은 솔로몬이 허락된 것이, 솔로몬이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이 아름다운 성전, 아름다운 궁전을 짓고, 그러나 하나님의 법궤는 이 천막에 있는 것을 보고 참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졌는데요. 그 하나님의 귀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열납하셨지만 실제로는 다윗에게 성전 건축이 허락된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허락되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건축하기 위해서 다 모았던 것을 그의 아들에게 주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돼서 칠 년 동안 하나님의 귀한 성전을 잘 가꾸고 또 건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감동 있게 하나님 앞에 귀한 성전을 봉헌하며 올리면서 드려지는 기도가 오늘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감격적으로 드려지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이 기도가 부족한 종의 기도가 되려고 한 주간 기도했습니다. 팔 장 이십이 절 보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의 백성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지금 이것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여러분 앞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듯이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나님 앞에 두 손 높이 들고 믿음의 고백을 드려지고 있습니다. 이건 무엇일까요? 솔로몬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모두 다 믿음으로 이 성전에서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솔로몬은 두 가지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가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주의 제단 앞에서 거룩한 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의 첫 마디가 뭐냐면 하나님은 만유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언약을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축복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이제 주의 손으로 응답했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을 아름답게 후손이 지어주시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입의 말씀을 이제 하나님께서 손으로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솔로몬은 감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첫 번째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지만 솔로몬은 솔로몬이 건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했지만 우리 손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세워주셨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열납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 다윗이 올바르게 믿음으로 걸어갈 때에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왕의 계열이 끊이지 않도록 해주신다는 그 말씀 그대로 응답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자기 욕심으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무턱대로 중언부언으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 언약대로 이루신 분이라는 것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나의 욕심이 드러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는 것이 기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껴놓고 열심을 다한다고 응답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신앙생활 잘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있어야 되고 그 말씀 가운데 기도함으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제단에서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성전 안에 임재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성전 안에 임재하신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칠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열왕기상 칠 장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장, 성전을 얼마나 아름답게 만든지 모릅니다. 최고의 목재를 써가지고 다 그 안에는 정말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아름답게 성전을 만들었지만 솔로몬 마음에는 하나님은 이 성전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이나 이 하늘에서도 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하고 거룩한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성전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만유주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만 역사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거룩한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름답게 칠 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었어도 솔로몬 마음에는 부끄럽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 성전에 온다는 것이 부끄럽다는 거예요. 더 아름답게, 더 귀하게, 더 복되게 성전을 더 하나님 앞에 귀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귀하신 분이 임재하려면 그렇게 돼야 되는데 부끄럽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이런 마음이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얘기합니다. 나는 너가 만든 이 성전에 나의 눈과 나의 마음이 이 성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외롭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방황하고 마음을 못 잡는 분이 있다면 주의 성전에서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의 평강이 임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여러분을 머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곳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솔로몬은 이 성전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다는 것입니다. 달리 얘기하자면요, 아무리 멋진 성전이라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임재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가끔씩 보면 방송에도 나오죠. 교회가 분열하고 나누어지고 교인들이 떠나게 되고 그런 것이 방송에 가끔씩 나올 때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께서 성전에 임재할 때는 참으로 귀하고 복된 곳이 되지만 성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을 때는 마귀의 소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의 쉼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귀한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회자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성전에 역사해야지만 성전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 큰사랑교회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 예배, 주의 전에 와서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 안에 교제할 때에 하나님의 그 넓은 하나님의 그 평강의 마음이 우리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은 아름답게 성전을 만들고 첫 번째 뭐라 했습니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변변치 못한 성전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성전 안에 계심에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팔 장 삼십이 절부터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일곱 가지를 하나님 앞에 청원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응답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주의 귀한 백성이 하나님이 이 성전 안에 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지켜주심을 믿고 기도할 때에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이거는 소리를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 상관없습니다. 왜일까요? 믿음으로 드려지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뭐 직분자나 직분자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 안에 기도하는 것은 다 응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첫 번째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의 중심을 봐주시고 공의대로 역사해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살아가는데 어려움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성도가 중심에 하나님을 진실함으로 갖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구해 주시고 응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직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실하십시오. 거짓을 멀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귀한 백성은 하나님 앞에 차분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에서 기도합니다. 혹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전쟁에서 패해서 그 패에서 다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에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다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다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나약함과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멀 하나님 앞에 멀리 떠나서 죄를 지으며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와서 탕자처럼, 다시 돌아온 탕자처럼 주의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회복시켜 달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탕자 같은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멀리 떠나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죄책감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으로 예배드리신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으로 안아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세 번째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는 것을 멈추게 해서 가뭄이 됐을 때에, 곳곳마다 고통하며 울부짖을 때에, 주의 성전에서 부르짖을 때에 하늘의 문을 열어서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솔로몬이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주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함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실 때에 깨달아서 주의 성전 앞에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그 재앙을 거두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징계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매를 드시는 것입니다. 그 매를 맞은 성도들이 있다면 주의 전에 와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회복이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어도 이방인일지라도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하나님의 놀랍고 역사하시고 위대하신 분 알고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그들도 하나님 백성 만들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멋진 기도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만 선택한 게 아닙니다. 세상에 믿지 않은 사람들도 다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가 있으면 여러분의 손길을 통해서 주의 전에 함께 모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들도 하나님 만나면 그들이 인생이 변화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솔로몬이 하나님 기도합니다. 전쟁에 나갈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전쟁에 나갈 때에 주의 전장터에서, 전쟁터에서, 성전이 아니라 전쟁터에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승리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 안에서 기도하지 않더라도 성전을 향해서 바라보더라도 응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솔로몬이 마지막 일곱 번째 기도합니다. 혹시 나가서 전쟁하다가 포로가 돼서 저 먼 땅에 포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다시금 포로 생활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에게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전 안에 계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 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성전 안에서나 성전 밖에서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든지 하나님 모두 다 응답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삶을 살아갈 때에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집에 있더라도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처럼 하루 세 번씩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큰사랑교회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이 돼야죠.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는 어떻게 이루어나가는 것입니까? 제가 한 주간 동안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면 솔로몬이 들었던 그 일곱 가지 기도가 응답될 텐데, 하나님, 우리 큰사랑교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다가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보면 성전 봉헌식의 하이라이트인 그 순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법궤를 지성소에 들여보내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혹시 법궤가 떨어지면 바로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의 지성소에 들어보내는데, 하나님의 법궤 안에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두 돌판 십계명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법궤가 원래 있을 때는 세 가지였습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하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하고 그 다음에 돌판 두 개였습니다. 그런데 아론의 쌍난 지팡이하고 만나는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사라진지 모르겠습니다. 주의 성전에 지성소에 들어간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두 돌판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뭘까요? 여러분, 아무리 쌍난 지팡이인 아론의 지팡이 있더라도, 능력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변함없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능력도 다 사라집니다. 만나도 기적 같은 그런 것들도 어느 순간 다 사라지지만 세월이 흐름에 따라서 성전에서 우뚝하게 설 수 있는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능력 좋아하지 마십시오. 기적 좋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고 기적입니다. 그것만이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법궤에 있던 하나님의 두 돌판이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는지 압니까? 그 성전 위에 하나님의 구름이 가득 영광이 가득 찼다. 팔 장 십 절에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갑자기 그 성전에 가득 넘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성전 안에 있을 때에만 드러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칠 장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금으로 만들고 백향목으로 만들고 아름답게도 하나님의 성전 안에 구름이 임재했다고 나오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성전 안에 딱 들어가니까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큰사랑교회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성전 안에 있으려면 말씀을 전하는 저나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 모두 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들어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부족한 종은 그동안 신학을 하며 또 여러 교회를 거치며 하나님 앞에 체계적으로 훈련받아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이 단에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말씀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하는 제가 말씀만 선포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임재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 자신에게 하나님의 숙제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저에겐 숙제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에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는 것이 아니라 한 귀로 듣고 중심 안에 가득 넘쳐야 됩니다. 듣는 자에게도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 가볍게 여기면 여러분의 인생이 가볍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듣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큰사랑교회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려면, 기도가 응답되려면, 복된 교회가 되려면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교회들이 점점 유람선과 같은 교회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유람선이 뭘까요? 자기들끼리만 즐겁고 행복한 것입니다. 자기들끼리만 즐겁고 행복해서 점점 호화 유람선처럼 교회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선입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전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교회를 점점 호화 유람선처럼 우리만 즐겁고 행복한 공동체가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받은 우리가 생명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말씀의 감격을 가지고 나가서 믿지 않는 자에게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자가 있는데 그냥 내버려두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만 구원받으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죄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점점 죽어가는 식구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만 구원받은 백성이라 되겠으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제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권면하고 주의 성전 앞에 나와서 주의 임재 가운데 믿음의 백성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한 자가 있습니까? 세상의 물질 때문에 살아가고 세상의 그 무엇 때문에 다 넘어지고 쓰러져서 하나님 멀리 떠나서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하나님 앞에 야단 맞고 돌아오는 인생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귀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물질을 우상으로 삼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질을 하나님 가져가면 한순간에 다 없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면 한순간에도 넘치는 부유한 자가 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수많은 사람 중에 먼저 우리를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큰 교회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씀대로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서 정말 올곧게 참된 믿음의 백성들로 넘치는 귀한 성전, 귀한 교회, 귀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교회를 평가할 때에 교회가 크다, 작다, 교회가 좋다, 안 좋다 그렇게 평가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평가할까요? 하나님 그렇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가, 그거는 교회입니다. 하나님 교회에 하나님이 주인 되지 않는다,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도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다, 그건 하나님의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성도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못하고 세상을 주인으로 삼는다, 더 이상 성도가 아닌 것입니다. 위임식을 준비하면서 한 주간 이 말씀을 묵상하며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백성들에게 두 손 높이 기도했던 그 기도가 종의 기도가 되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큰사랑교회는 하나님 임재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그래서 이 성전 앞에 기도할 때에 언약을 이루시고 모든 것이 치유가 일어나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회복되는 믿음의 귀한 성전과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이 기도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솔로몬이 드렸던 이 기도를 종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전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주의 눈이 주야로 이 성전을 돌보시며 주님의 마음이 있으므로 이곳에서 주의 백성이 기도하고 예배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복된 성전이 되게 하시며 주의 귀한 백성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후에 있을 위임식에도 성령 충만한 천국의 잔치가 되는 복된 위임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